이번 주 같은 경우는 총 투자 금액이 천오백십만 원이고요. 총 평가 금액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이십일만 이천육백구십사 원이 됩니다. 총 수익률은 오십삼 점 칠삼 퍼센트고요. 지난주보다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걸 볼 수가 있으시죠. 반갑습니다. 으라차입니다. 이번 주도 나스닥 레버리지 백이십오 주차 비율 투자 기록에 대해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이 있었던 주인데요. 그 덕분인지 어느 정도 지수가 좀 반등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에 팔십 퍼센트를 투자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천사백사십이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어, 지수가 약간 좀 오르다 보니까 평가 금액이 천팔백칠십삼만 팔천칠백구십 원이 됐습니다. 요 나스닥 레버리지에 대한 수익률은 육십칠 점 삼구 퍼센트고 현재 주가는 만 이천구백구십오 원이 됐네요. 자, 현금을 투자하고 있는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비중을 이십 퍼센트로 가져가고 있어요. 요 같은 경우는 칠십팔 조, 그다음에 평가 금액은 사백삼십삼만 팔천삼백육십 원이고요. 그다음에 주가는 오만 오천육백이십 원입니다. 수익률은 일 점 칠칠 퍼센트예요. 어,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같은 파킹형 이티에프는 뭐 수수료 입출금 통장이다 보니까 이율이 한 일 퍼센트 후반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번 주에도 투자를 위해서 십만 원을 이체를 해놨어요. 그래서 십삼만 구천칠백칠십구 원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계좌 상태입니다. 자, 이번 주도 rebalancing을 위해서 계산기를 한번 업로드를 했어요. 여기다 각각 맞는 항목에 대해서 입력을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나스닥 평가금 어, 천팔백칠십삼만 팔천칠백구십 원 입력을 해주고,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파킹형 이티에프 평가금 사백삼십삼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렇게 입력해주고요. 현금 부분 십삼만 구천칠백칠십구 원 입력해줍니다. 각각의 이티에프의 가격을 입력을 해주면 이렇게 어떻게 거래를 하라고 계산이 떨어져요. 나스닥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열세 주를 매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이티에프는 다섯 주를 매수를 하게끔 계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상승하다 보니까 나스닥 레버리지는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하고 거기에 수익 실현된 금액을 이제 현금으로 파킹형 이티에프를 보유를 하게끔 이렇게 계산이 나온 거죠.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매수 매도에 대한 화면을 좀 캡처를 해봤는데요. 나스닥 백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매도를 해야 되다 보니까 만 이천구백구십오 원이 이제 현재가더라도 이제 바로 아래 호가 즉시 체결할 수 있는 만 이천구백구십 원에 이렇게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를 해야 되잖아요. 요런 경우는 이제 매수를 하려면 바로 위에 있는 호가 오만 오천육백이십오 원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즉시 체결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체 없이 바로바로 거래가 가능하거든요. 그 대신에 이제 한 호가 차이 때문에 좀 갈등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한두 호가 정도는 크게 의미를 두지 마시고 이제 그 시간을 아껴서 다른 활동을 하시는 게 훨씬 좋으시니까 빠르게 매수 매도를 거래하시는 게 훨씬 좋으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알림톡이 와요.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열세 주 매도한 거 만 이천구백구십 원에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다섯 주 오만 오천육백이십오 원 이렇게 매수를 하게끔 이렇게 계산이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rebalancing이 완료된 계좌 상태고요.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열세 주가 매도가 되다 보니까 천사백이십구 주를 이렇게 보유를 하게 되고, 그다음 평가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 정도. 어, 그 다음에 매도를 했으니까 수익률 변동이 없고요. 그 다음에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팔십삼 주를 이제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씨디금리 투자 케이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팔십삼 주가 됐고요. 평가 금액은 사백육십만 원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수익률은 이제 매수가 발생하다 보니까 일 점 육 퍼센트를 좀 내려갔는데, 요런 수익률들이 낮아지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 총평가 금액은 올라가고 있는 추세니까요. 그래서 요 계좌 같은 경우는 총평가 금액이 지금 이천삼백십구만 육천육백사십구 원이고요. 수익률은 사십팔 점 이이 퍼센트로 기록이 돼 있네요. 자, 실현손익 육만 칠천구백십팔 원은 이제 나중에 지수가 떨어졌을 때, 이렇게 떨어졌을 때, 그때 이제 나스닥 레버리지를 매수할 수 있는 재원으로 사용되게끔 이제 현금으로 보유를 하게 될 겁니다. 이제 파킹형 이티에프를 매수를 하는 거죠. 자, 이번 주도 투자가 완료가 됐고요. 저는 이제 항상 투자가 완료가 되면 투자 기록을 엑셀에다 남긴다고 했잖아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총 투자 금액이 천오백십만 원이고요. 총 평가 금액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이십일만 이천육백구십사 원이 됩니다. 총 수익률은 오십삼 점 칠삼 퍼센트고요. 지난주보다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걸 볼 수가 있으시죠. 평가 금액도 백사십만 원 정도 이렇게 증가를 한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나스닥 레버리지를 백 퍼센트 소유했을 때 수익률하고 제 계좌의 수익률하고 비교를 한 그래프입니다. 주황색이 나스닥 백 레버리지를 백 퍼센트 보유했을 때고요. 회색이 제 계좌의 수익률인데요. 여기 끝에 보시면 이렇게 이번 주에 반등이 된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자, 요거는 이제 제 계좌의 평균 단가 파란색이고요. 빨간색은 나스닥 레버리지의 현재 가격입니다. 나스닥 레버리지가 이렇게 상승을 해줘서 이제 아무래도 제 수익이 이제 늘어난 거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나스닥 레버리지의 매수가 없었기 때문에 평균 단가의 변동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자, 요거는 총 투자 금액하고 총 평가 금액의 그래프입니다. 매주 십만 원씩 투입이 되기 때문에 투자 금액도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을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에 이제 이백만 원 투입을 한 거고요. 지수가 상승함에 따라서 이렇게 약간 출렁출렁출렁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요번 주도 이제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총 평가 금액이 조금 이렇게 상승을 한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교해 보면 제가 보유한 총 평가 금액 중에 가장 규모가 커졌지 않았을까. 앞으로도 이렇게 점점점 늘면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비율 투자는 완료가 됐고요. 조그만 돈으로 씨앗 투자를 하고 있는 계좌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봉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요 티큐큐큐에 대한 주봉 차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게 피피에이라는 방위산업 이티에프고, tqqq 나스닥 백 지수를 세 배 추종하는 이티에프, 그다음에 유피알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세 배 추종한 이티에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이십이만 팔천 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오십이만 이천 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유피알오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총 평가 금액은 한 이천삼백만 원 조금 넘어갔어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천백십만 원 정도 됐으니까 총평가 금액이 한 백구십만 원 정도 늘어났습니다. 어, 누차 얘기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고요. 주식 모으기로 그냥 제 계좌에서 알아서 자동이체로 빠져나가게끔 그렇게 등록을 해놓은 거고, 저는 주마다 유튜브를 찍고 여러분한테 이런 계좌 상태를 보여드릴 뿐이고, 중간에 시간이 남으면 가족들하고 재밌는 데도 가고, 시간이 남으면 도서관 가서 저한테 좀 의미 있는 책들을 읽으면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계좌가 점점점 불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지금은 시장이 좋아서 이렇게 계좌가 점점점 불어나고 있지만, 이럴 때 이렇게 쭉쭉쭉 내려올 때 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시-, 계좌 상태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제 일상생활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썼지, 투자 계좌를 계속 본다고 해서 어떻게 이 계좌가 수익률이 높아지진 않기 때문에 내 재산을 점점점 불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비율 투자하고 이제 씨앗 투자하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개를 하기 위해서 계좌를 별도로 만든 것들이 지금 평가 금액이 지금 약 사천육백만 원 정도 됐잖아요. 아마 이게 잘 이어가면 상반기 정도에 한 육천만 원 정도까지 또 되지 않을까. 연말에는 어, 잘 돼서 일억 원이 달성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투자 기록 남겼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기사 같은 거 몇 개 좀 살펴볼게요. 어, 이번 주에 좀 의미 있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부실 상장사 퇴출 쉬워진다. 백구십구 개사 상장 폐지 사정권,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솔직히 우리나라가 코스피 시장은 좀 그나마 좀 괜찮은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기술 특례 상장으로 인해 가지고 좀 적자 기업들이 많이 상장이 됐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공모주 투자하신 분들도 피해 좀 많이 보셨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도 코스닥 지수에 속해 있는 기업들을 살펴보다 보면, 야, 이런 게 기업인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기업도 많았거든요. 회사가 돈을 벌어야 되는데 다 적자니 이런 기업을 왜 상장을 시켜줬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 우리나라에서 좀 인식을 바꿔서 좀 개선을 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코스피 시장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총액을 오백억 이상 기업으로 시장에 유지할 수 있도록 변경할 예정이고, 매출액도 이제 삼백억으로 어, 달성을 못하는 기업들은 이제 퇴출시키겠다, 강화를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하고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총액 삼백억 원 이상, 그 다음에 이제 매출액은 백억 원 이상 이렇게 늘려가지고 요 기준에 안 맞는다 그러면 이제 강제 상장 폐지를 하려고 한다고 해요. 뭐 심사기간도 이제 상장 폐지에 대한 심사기간도 어 예전보다는 많이 단축을 하려고 한다고 하네요. 지금 요거 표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닥하고 나스닥의 상장사 추이를 보는 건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전 세계 기업들이 이제 어떻게든 상장하려고 하잖아요. 이십 년도부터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나스닥 시장에서 이제 부실 기업들을 이제 강력하게 퇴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사백여 개 기업들이 이제 없어진 건데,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은 그런 거에 상관없이 그냥 쭉 늘어나고 있다는 거잖아요. 기술 상장 특례로 너무 많은 기업들이 상장하다 보니 정말 이제 좀비 기업들이 계속 존재하다 보니까 코스닥 지수가 점점 점점 우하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나스닥처럼 코스닥 시장이 점점 우상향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시장 관리 감독 기관에서 좀 강력하게 관리 감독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건 좀 뻔한 기사인데 이런 거 좀 신경 쓰지 마시라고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캡처를 해봤습니다. 기사 제목은 달리는 말 올라탄 외인 웃고 저가 매수 개인 씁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외국인이 순매수한 상위 종목들은 다 상승률이 높았다, 이런 기사고요. 개인이 순매수한 상위 종목들은 상승보다는 거의 다 하락을 했더라, 이렇게 나오는 기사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주식 사실 때 시장가로 매수하신 적 많으세요? 거의 없으실걸요? 거의 보통가로 체결하시면서 바로 즉시 체결할 수 있는 호가에서 한 두세 개 아래에다가 이렇게 딱 박아놓지 않으세요? 시장가로 사야 주식 가격이 계속 쭉쭉쭉 올라가는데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개인들은요 시장가로 잘 안 삽니다. 보통가 좀 한도가 이렇게 아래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기 때문에 이렇게 종목 가격이 이렇게 내려오면 그때 체결이 되면서 개인들은 이제 순매수를 하거든요. 매수를 하는 스타일상 개인이 순매수를 하면은 주식 가격이 상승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뻔한 기사입니다. 이런 거 가지고 흔들려 하지 마세요. 뭐 외국인이 순매수하는 종목을 발굴해서 나는 그걸 투자할 거야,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그러시다가 상투 되십니다. 상투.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 올려드렸지만 수익에 전혀 문제없는 기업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가격 조정을 받을 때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금액의 칠십 퍼센트를 오십 번에 나눠서 매주 오십 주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하다 보면 언젠가 주식 가격이 반등을 합니다. 그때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알아서 분할 매도를 하게 되면 안전하게 수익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뭐 기사 보시면서 아, 우리 개인들이 사는 종목에 투자하면 안 돼, 뭐 이런 생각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트럼프 수혜자라더니 미국 중소형주 찬밥 신세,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앤피 지수랑 나스닥 백 지수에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런 기사를 캡처를 했는데요. 중소형주를 모아놓은 게 러셀 이천이죠. 아이더블유엠이라고 하는데, 지수가 이렇게 빵 오르다가 이렇게 약간 좀 횡보할 때 중소형주는 좀 이렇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상승하면 대형주 위주에 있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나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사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러셀 이천 같은 경우도 계속 보유를 하게 되시면 언젠가 이제 상승할 때가 오겠, 오겠지만, 이 대형주들이 상승하는 기간은 중소형주들이 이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횡보를 하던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하락을 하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약간 포모 현상을 겪으셔서 손절을 하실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라면 그냥 대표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 그 다음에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매수하셔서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사입니다. 은행 예적금 금리 내리자 단기납 종신보험 다시 붐 일으킨다, 이렇게 기사가 떴어요. 어, 동양생명 같은 경우는 십 년 후 백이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백이십오 퍼센트를 최고로 준다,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종신보험을 팔고 있대요. 단기 종신보험이 뭐냐면 이제 오 년 동안 종신보험료를 내고 그다음에 오 년 동안은 이제 거치를 해놓는 거죠. 그러면은, 어, 우리가 낸 보험료의 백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해약 환급금을 돌려준다는 상품입니다. 십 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요건만 맞으면 비과세도 된다라고 이렇게 홍보를 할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수익이 이제 십 년 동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연 이 점 오 퍼센트에 대한 상품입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종신보험을 판매를 하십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연복리 수익률 따지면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률이 아닐까 싶어요. 솔직히 한국은행에서 말하는 소비자 물가지수 이 퍼센트보다 더 적죠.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단기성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가입하면은 돈을 까먹는 행위세요. 보험은 투자를 위한 상품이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불현듯 사고를 당하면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금을 받아서 내 경제적인 대처를 하기 위해서 가입하는 거지, 종신보험을 가지고 재테크를 하시려고 하시면 안 되세요. 뭐 진짜 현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현금을 숨기셔야 되는 분들, 어, 금융소득을 숨기셔야 되는 분들이 이제 예전에 종신보험을 가지고 이렇게 뭐 비과세 혜택을 받아가지고 뭐 솔직히 소득을 숨기신 적은 있었어요. 그게 다 개정이 되면서 이제 그럴 수가 없는데 일억까지밖에 안 돼요. 이제 지금은 솔직히 단기납 이런 종신보험을 가입해서 투자 수익을 보는 것보다 차라리 그 돈 가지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시거든요. 자, 요 내용은 제가 제 책인 자녀와 함께 짓는 돈나무 농사에 써놓은 내용입니다. 제가 이제 종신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사십 세 남성이요, 십칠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십팔만 원이라고 할게요. 근데 이제 정기보험이라고 해서 제가 사망을 하게 되면 똑같이 이제 보험을 주는, 종신보험처럼 보험금을 주는 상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기간을 정해놓고 해요. 만약에 십 년, 이십 년 그동안에 내가 보험료를 내는 동안에만 사망을 보장을 해주는 상품인데 해약환급금이 없어요. 똑같은 조건으로 설계를 보면 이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종신보험하고 차액이 한 십오만 팔천 원, 한 십육만 원 차이가 난단 말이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정기보험이 이만 원, 그 다음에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십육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환급금 표인데, 투자한 지 이십 년 된 기록을 보면은, 어, 정기보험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가입한 해약 환급금이 일억 이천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종신보험은 오천만 원입니다. 두 배가 넘잖아요. 정기보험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한 게. 종신보험으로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 가입을 하시겠습니까? 종신보험은 십 년 동안 유지율이 삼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투자금을 다 못 받고 그냥 손해보면서 다 해지를 하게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아까 예시처럼 단기 종신보험처럼 십 년이라고 봐도 정기보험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하면 삼천사백, 그 다음에 그냥 종신보험만 가입하면 이천삼백입니다. 어떤 걸 투자하시는 게 현명하시겠습니까? 물론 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렇게 서브프라임처럼 이렇게 뚝 떨어질 수도 있다. 어, 난 그런 게 싫다. 가격 변동이 있는 게 싫다. 사람은 생각이 다 틀리니까요. 그런 분들은 이제 종신보험으로 이렇게 십 년 동안 투자를 하시면 되고요. 저같이 어느 정도 가격 변동을 몸으로 좀 견딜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은 종신보험보다는 정기보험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혼합을 해서 가입을 한 다음에 해지환급금을 늘리시는 게 훨씬 좋아요. 정기보험으로 보험 보장 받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로 투자를 해서 투자금 늘리고, 이런 식이 훨씬 효율적이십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도 투자 기록과 이제 신문기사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항목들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일월 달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제 또 설 연휴가 육 일이나 있게 됐는데요. 어디 좋은 데 놀러 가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꾸준하게 이제 투자를 하시면서 거기에서 발생하는 수익금으로 이런 긴 연휴 기간에 사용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돈을 한 번에 저점을 맞춰서 팍 넣어가지고 고점에 파는 이런 방법을 알고 있다면 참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방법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살 때도 항상 나눠서 사고, 그 다음에 종목도 한 두세 가지로 나눠서 일정 비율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면서 투자를 오랫동안 유지를 하자. 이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너무 급하게만 돈 벌고 싶다는 생각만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이렇게 계좌처럼 안정적으로 좀 이렇게 평가 금액을 점점점 늘릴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좀 자기 생각이 좀 흔들린다 그러시면은 계속해서 주마다 제가 금요일이나 토요일마다 이렇게 영상 올리니까 제 투자 영상 보시면서 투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영상 보시냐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가정의 평안과 행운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